아니 근데 그 영상을 떠나서 이 코로나 때문에 이제 마스크들을 다 하잖아요. 마스크 하니까 마스크 때문에 사람 얼굴이 다 비슷비슷해 보여요. 그래서 진짜 마스크 때문에라도 그 영상의 화질을 떠나서 마스크 때문에라도 이 사람이 이 사람 같고 저 사람이 이 사람 같고 그래요. 여러분 안 그래요? 전 그렇던데. 마스크 때문에 화질 안 좋은 거는 당연하고, 아니 마스크를 씌워놓으니까 이 사람이 이 사람 같고 저 사람이 저 사람 같고 모르겠어요. 마스크 때문에. 그래서 더 찾기가 힘들어. 이 사람이 이 사람인지 저 사람이 저 사람인지 마스크 때문에 더 모르겠어요. 그래서 뭐 옷으로 분석들 할 수밖에 없으신데 만약에 옷을 바꿔 입었어. 그러면 사람이 완전 달라지는 거예요. 그리고 빛, 조명 밝은 빛을 쐬면 어두운 옷도 하얗게 보인다고 하잖아요. 알 수가 없죠. 알 수가 없어. 그래서 특정 짓기가 더 힘들죠. 누군지. 아, 법 쪽으로 가면 이제 골치 아프고 어렵고. 우리들은 법 없이 산 사람들이잖아요. 그쵸, 여러분? 여러분 혹시 경찰서 많이 들락거리시고 막 그러신 거 아니죠? <laughs> 란이는 법 없이 살아왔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몰라요. 그랬는데 이제 이 사건은 막 법적으로 막 많은 지식도 알아야 되고 법적으로 막 해야 되니까 어렵죠. 법적으로 모르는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더 모르죠. 그래서 이번 일로 인해서 많은 것을 알게 되고.